네, 다시 할게요. 네네. 네, 화면 다시 제가 봐드릴게요. 네. 이게 아직 하나 세로가 돼야 되는데 세로가 아직 안 열린 것 같아요.
새로 열어야 돼. 맞아.
그거 지금 방송은 되고 있나요?
네네.
아, 지금 일단은 지금 방송을 하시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건 화면 보더라도.
네, 네. 새로.
그래서 말씀 좀 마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지금 버퍼링 때문에 새로 다시 창을 열었거든요.
네, 다시 시작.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다가 중간에 끊겼는데요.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여기 동대문 DDP 앞에서는 시위 현장이고요.
네.
또 그리고 그 해가 좀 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 주위에 모여서 이 시위 현장을 응원해주고 계신데요.
그렇죠.
저희는 이 시위를 계획하신 임완산 씨, 네, 성균관대 경영학과죠?
네.
네, 성균관대 경영학과에 지금 유학 중이신 홍콩 유학생 임완산 씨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 중에 버퍼링 때문에 잠깐 끊겨서 다시 화면을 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뭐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2200분까지 지금 들어오시는 바람에 네, 여기가 그 통신사정이 그래서 방송이 끊어졌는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네. 저희가 약간 방송이 끊어졌습니다. 예. 네. 네, 그래도 어찌됐건 저희는 굴하지 않고 지금 그래서 저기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관심도 가져주시고 하는데 앞으로도 좀 어떻게 좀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네, 뭐,
그러니까
저희 일단 정하는 계획 따로 없고요.
네네.
네,
일단 내일 홍콩에서 다시 큰 시위가 해가지고 그거 시위의 상황을 보고 저희 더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보면 이게 반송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뭐 우리 한국말로 하면 뭐가 뭐 물건이 반송하나 그게 아니라 이게 반이라는 게 반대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
요렇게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으로 송환하는 걸 반대한다.
뭘 반대한다. 예.
네, 반송이 아니고 반송하고 있는 중이다.
반송중. 네. 네네.
이게 아니고 반송 중입니다.
네네. 네. 송중을 반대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범죄인 인도법이 중국 홍콩 입법원에서 통과가 되면
네. 그렇죠.
홍콩인들이
네.
중국에서 또는 외국에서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해당 국가에서 범죄인 송환 요청을 하면 그 나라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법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홍콩 사람이 중국에서 범죄를 저질렀거나 지금 이번 사안은 문제가 된 게 홍콩 사람이 중국에서, 그러니까 대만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홍콩으로 왔는데 대만에서 송환 요청을 한 것에 대해서 이걸 핑계로 홍콩의 지금 행정장관이죠.
네.
캐리람 행정장관이 이 범죄인 인도 법안을 입법원에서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어서 지금 거기에 반대하는 홍콩 시민들이 지난주에 103만 명이 모였습니다. 103만 명이면 지금 홍콩 인구가 700만이니까
실제로 인구가 700만인데 700만 중에 어마어마한 인구가 나온 겁니다.
네, 103만이면 우리식으로 따지면 5천만 중에 7분의 1이면은 어떻게 보면 한 700만 명 정도가 한꺼번에 나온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길거리로. 네. 네. 한꺼번에. 네. 이게 사실 우리 한국 분들도 아셔야 될 게 단순히 홍콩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국을 비판하는 방송을 했다. 그러다가 우리가 홍콩을 잠깐 들를 일이 있다.
네.
그러면은 만약 이 법이 있다면 우리도 갑자기 끌려갈 수가 있습니다. 홍콩을 갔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문제는 우리랑 상관없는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우리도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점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사실 천안문 시위라든지 그동안 홍콩 민주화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그 많은 내용 중국 내에서 지금 범죄자로 인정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뭐 파룬궁이라든지 여러분들이 홍콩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지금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법안이 통과되면 바로 가장 최우선순위로 중국에서 송환 요청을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중국으로 송환되면 이분들의 생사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네네. 네.
그럴 정도로 홍콩에 계신 분들은 이 법안이 단순히 홍콩과 중국 사이에서 뭐 범죄자를 인도하자 이런 수준이 아니고 홍콩의 기존의 법률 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법이 될 거다.
네네네. 네.
이런 걱정을 하시고 지금 이 민주화 시위에 나서고 있는 건데요.
네. 자, 오늘 그런데 오늘 보면 대부분 이제 홍콩이랑 대만 분들이 많으신데 어떻게 서로 연락이 돼서 오늘 이렇게 좀 모임을 좀 하실 수 있었나요?
네, 그럼 다시 계속
저희 일단 주로 홍콩 사람들이만 모이고 있는데 일단 친구 저와 저의 친구끼리 먼저 모으고 있어가지고 뭐 나중에 페이스북에서 아니면 카톡 오픈 채팅 그런 거 공개가 돼가지고 거기 페이스북에서 올라다가 만약에 이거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이 올 수 있다면 그렇게 되었어요.
네. 네. 좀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 전에도 좀 이렇게 그 홍콩 계신 분, 이게 홍콩 유학생 분 이런 분들한테 좀 연락을 좀 자주 좀 하시는 게 좀 있었나요?
자주 하는 게가 아니고요.
네.
그냥 이번 사건을 통해서 저희 자발적으로 모이고 있어요.
네. 아, 예.
그럼 그동안 이제 홍콩 유학생들 사이에서 어떤 뭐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조직 같은 게 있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네, 그냥 이번 사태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모였는데 이렇게 많이 모이신 거군요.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은 좀 없으세요? 괜히 또 여기 나오신 분들 또 마스크 쓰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괜히 얼굴이 드러났다가 나중에 이제 중국 했을 때 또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가족분들한테 불이익 당하 이런 걱정은 좀 없으신지.
전혀.
네?
그런 거 저만 그렇게 말 문제 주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제가 그러니까 다른 분들 입장에서 그런 걱정이 혹시 괜히 불이익을 당할까에 대한 걱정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아니, 아니, 이거 시위하고 계신 분들이 그런, 왜냐면, 지금 중국에 이 안면 인식 기술이
네.
네네네네네.
발전해서 수배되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길에 있는 사람들 CCTV로, 예, 그러고 있다고 하니까 만일에 지금 이런 걸로 시위했다가 얼굴이 이제 뭐 나가서 만일에 중국으로 또 가야 될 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네.
뭐 사업이라든지 뭐 학교 뭐 이런 문제로. 근데 갔을 때 혹시나 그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입국하다가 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걱정은 안 하시는지.
보복을 당하진 않을까 뭐 이런.
예.
네, 되게 마스크 쓰신 분들이 되게 이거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번 활동 참여했어요.
네. 네네.
참여는 하는데 마스크 쓰고 하시는.
네네, 마스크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걱정이 좀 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네.
저도 사실 보면 저희도 이제는 뭐 중국 여행을 이제 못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사실 이제 보면 이러다가 또 나중에 만약 그 법안이 통과되면 또 걱정이 좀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지금 법안이 12일 날 원래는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뭐 이 법원 앞에 워낙 많은 분들이 모여서 반대하는 바람에 12일을 넘기고 20일에 다시 한번 시도를 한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 법안 통과를 끝까지 막겠다 이런 각오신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저희 끝까지 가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심지어 이 내일은 홍콩에서 그 아버님 날이거든요.
네.
근데 그날도 나가자 그냥 뭐 아버님과 같이 뭐 밥 먹어 뭐 네네.
아, 내일이 Father's Day인가요? 아, 내일 이제 아버지의 날.
내일 지금 200만 정도 나와야 된다고 지금
네.
네네네.
하는 시위를 예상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그래서 내일은 또 이제 가족과 함께 시위를 나오자 이런 분위기가 많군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지금 그 시위는 저희가 그때 사진을 보니까 주로 이제 홍콩 아일랜드 쪽에서 시위가 벌어졌는데, 그러면 내일은 뭐 구룡반도에서도 하고 시위, 이 아일랜드 쪽에서도 하고 전체적으로 홍콩 전역에서 시위가 예정된 건가요?
응. 저희 아마도 홍콩 아일랜드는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거기 입법원가
아, 있으니까
이 법원이 거기 아일랜드에 있어서. 아, 네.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정부가 또 거기가 있어가지고 주로 저쪽부터 시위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보면은 막 그 뭐 고무탄을 쐈다, 뭐 최루탄을 쐈다는데 좀 나가시는 분들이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좀 가족분들이 혹시 나가시거나 이러면 그런 거 좀 조심해라 이런 얘기
네.
혹시 뭐 친척분들이 뭐 그 시위하다가 다쳤다거나 이런 얘기는 들으신 거 없나요?
좀 많이 하시나요?
주위 분들이.
저 아직까지 다행이라도 주변 친구들이 뭐 이런 경우가 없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는데, 근데 먼저 다치는 친구들이 뭐 모든 제가 알기 친구가 아니라도 똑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제 입장에서도 되게 마음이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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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이에요. 뭐 중학생, 뭐 대학교 새내기들
네네.
네.
그런 분 주로 많이 다쳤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마음이 되게 아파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중고생들이 굉장히 많이 시위에 참석하고 있어가지고 학교에다가 전부 이 시위 참여를 하지 말라고 공문을 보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네. 네.
저 뭐 그 공문을 봤는데 네, 그런 일도 있고 지금 하여간 홍콩 정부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 시위를 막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안 됐을 때 과연 중국 본토에서 개입을 할 건지 여부가 굉장히 지금 주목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중국 정부에서 만일에 개입을 하게 되면 이게 지금 단순히 그냥 시위 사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유혈 사태가 나지 않겠나 그런 우려도 하고 계신가요?
이미 근데 사실 좀 폭력 진압이 좀 있긴 한데 좀 이제 더 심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걱정도 좀 있어요.
네네.
어떠세요? 보면.
걱정이 되죠. 근데 저희가 특히 젊은 친구들이 막 그렇게 걱정했는데도 무서워도 나가야 된다 그런 마음에 더 강해가지고 그래서 꼭 나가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네네. 아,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이제 아무래도 아버님이 예전에 경찰을 하셨었기 때문에 홍콩 경찰 하셨는데 실제로 홍콩 경찰들이 저희도 방송했지만 뭐 북경어를 막 사용하는 게 좀 이상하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근데 홍콩 경찰이 북경어를 막 몸수색하면서 북경어 쓸 일이 좀 높나요? 아니면 좀 약간 충분히 수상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가요? 그러니까
뭐 그런 지금 경찰들이 웬만하면 뭐 학생 시절 때도 조금 중국어는 공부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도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저희 주로 그냥 광동어를 쓰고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광동어 쓰거나 이제 영어를 쓰거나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홍콩이라는 말도 중국 쪽에서는 없애려고 샹강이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지금 그렇게 진행 중인가요?
샹강이라고.
저희가 엄청 반대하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특히 본토, 네네네.
그러니까 광동어로는 홍콩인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향항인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한국 발음으로는
샹강, 예.
네네.
향항인데 이거를 보통화로 표현하면 샹강이고 북경어 만다린으로 하면 샹강이고 캔토니스로 하면은 홍콩인데 홍콩이라는 표현을 계속 지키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북경어, 네네. 자, 어떻게 보면 좀 뭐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저희 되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2,000명, 이미 아까도 그렇고 좀 해보했는데도 2,000분 가까이 보시는데, 예.
네. 다시 뭐 끊겼다 다시 들어오는데 2,000분이 들어오고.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집회 좀 되게 중요한 집회고 좀 많이 관심 가져달라 뭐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네, 홍콩.
저희 이번 집회는 그냥 홍콩 사람만 인권 지키하고 위해는 집회가 아니고요. 모든 외국인들이 홍콩에 지나가면 잡을 수 있다고 중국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 세계적 모든 사람도 관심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 많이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앞으로도 제가 계속 응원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뭐 계속 하여간 이 시위를 잘 이끌어 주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뭐 홍콩 민주화에 대해서 적극 성원하는 입장이니까 네, 앞으로 더욱 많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무도 지금 보면 그 되게 집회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기 낯익은 얼굴이.
네. <laughs>
<laughs> 네, 일부러 지금 아까 멀쩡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낯익은 얼굴이 아까 여기서 집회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쑥스럽다고 일로 빠졌어요. 이게 다 누구십니까?
네, 저 주로 지금 여성분들이 많이 시위에 참석하고 계신데 아마 이제 그 홍콩 유학생들이 상당 부분 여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데 얼굴 하나가 더 큰 유학생이 있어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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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병, 용병.
용병. <laughs>
<laughs> 홍콩 사람 아닙니다. 홍콩 사람 아닙니다.
홍콩 사람 아니고, 네.
용병이 또 이렇게 직접, 예?
네.
No China Extradition.
네, 어떻게 이 시위에 참석하게 된 계기는 뭐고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건국대에서.
자기소개.
네, 저 지금
저기, 저 아바타 아닙니까?
네.
아바타? <laughs>
<laughs> 자기소개부터.
아니, 저도
네.
대학교 2학년
사실 제가 지금은 건국대에서
네.
휴학생
박사과정을
네.
강윤승이고요.
닥터 degree를 지금 밟고 있는데 master degree는 이제 제가 일본에서 밟았고 그때 이제 같이
그리고 일단 홍콩 민주화 시위에 공감해가지고 참여하게 됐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또 토요일인데, 토요일에 한참 이제 뭐 친구들이랑 놀거나 데이트를 하거나 뭐 이래야 될 텐데, 지금 이제 홍콩 민주화 시위에 이렇게 참여하는 그런 아, 원래 아까 저기 서 있었는데, 우리가 좀 인터뷰하겠다 그러니까 도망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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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망가 있었는데.
역시 이게 휴학을 하다 보니까 별로 할 일이 없어서 <laughs> 원래 이런 그 정치적인 움직임은 이 노는 사람들이 주도하는 겁니다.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일하고 공부하고 바쁜 사람들은 여기 참석 못하고 그냥 놀다가 이렇게 끼어가지고 사회를 변혁시키고 이런 건데, 네, 마침 또 그래서 홍콩 시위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아니. 네. 네. 여기가,
근데 지금 이거 뭔지는 알고 낀 거예요? 아니면 그냥 네, 알아요?
네.
좀 잘, 좀 쉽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이미 앞에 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더 쉽게,
네.
네?
더 쉽게 본인이 생각하는 걸로.
본인이, 예, 왜, 예, 예, 이게 왜 나와야 되는지.
네.
일단 홍콩이 중국화 되는 것 자체가 일단은 이게 결국에는 지금은 홍콩이지만 결국엔 대만이 될 거고 나중에 돼서는 우리나라까지 위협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이 홍콩일 뿐이지 내일은 대만이고 모레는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정말 의미 있는, 역시 뭐, 애국부자다. 어?
네.
애국하는 아버지와 아들이다.
네.
근데 여기가 사람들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인데 한번 여기 그 동대문 플라자고요.
네.
이게 한번 쭉 한번 훑어주세요. 쭉 훑어주시면 여기 되게 눈여겨볼 만한 저기 동상까지 한번 보여주시죠. 동상. 눈여겨볼 만한 동상.
여기 동상이 하나 있습니다. 동상이. 어우, 저 동상이 너무 하필 오늘 이경영
네, 저희가 네, 이경영 편을 방송했는데, 네,
하고 갑자기 저기를 보고 있으니까 좀 너무
네, 저희가 아침에는 이경영 편 틀고, 네, 오후에는 홍콩 시위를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뭐랄까 정신적으로 약간 아노미를 겪는 것 같은데, 네,
네. 네네. 네. <laughs> 갑자기 저 동상까지 나오니까 <laughs> 갑자기 이경영이 떠오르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저희 이 홍콩 시위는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은 게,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물론 이제 시차로는 거의 30년이 흘렀지만, 저는 뭐 대학교 때, 그거를 뭐 시위를 현장, 뭐 사실 저희 대학교 91년까지만 해도 서울 시내 거리를 걷다 보면 최루탄 냄새를 늘 맡을 수 있었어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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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네, 네. 맞아요.
그러셨나요?
항상 눈이 맵고 막 콧물 나고 이랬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그 최루탄 연기가 사라진 게 우리가 뭐 기껏해 한 20년 정도인데, 지금 홍콩에서 사실 홍콩은 우리가 볼 때는 우리보다 훨씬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훨씬 더 민주화돼 있고 훨씬 더 경제적으로 선진국이다 이렇게 그동안 생각해 왔었는데, 홍콩이 사실 중국으로 반환된 이후로는 정치적으로도 계속 계속 후퇴를 거듭하고 있고, 경제적으로도 사실 싱가포르에 비해서 홍콩이 전혀 이렇게 나아지지 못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네.
홍콩이 사실은 97년도만 하더라도 중국 경제의 4분의 1 규모였는데 지금 20년이 흘렀는데 홍콩은 중국 경제의 지금 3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홍콩이 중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데, 지금 그런 비중뿐만이 아니라 이번 범죄 인도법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 가지고 홍콩이 중국화하는 것이 사실은 이런 어떤 동북아시아의 정세로 놓고 봤어도 굉장히 뭐랄까 이게 민주화 대 공산화 이런 그 단순한 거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참, 네, 그 불행한 일이다.
네. 아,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오늘 사실 여기 이 집회를 오늘 저녁 8시까지 한다고 그럽니다. 여기 늦은 시간까지 하는데 여러분들 하나 아셔야 될 게 오늘 여기 아마 이 가까운 데서 오늘 그 U20 축구 결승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예, 새벽 1시죠.
네. 네. 폴란드에서 있는 결승전을 이제 중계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아마 단체 무슨 응원 관람이 있다는데 여러분들 물론 축구 중요합니다.
네. 네.
축구 중요한데 여기 오시면 만약 이 근처에 축구를 단체 관람하기로 오시면 또 여기 와서 8시까지 한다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열심히 집회하시는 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여기 서명을 받고 있는데 이게 그 뭐랄까 부담을 덜 하기 위해서 그냥 이름과 사인만 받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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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주민등록번호, 주소 이런 게 없어요.
네, 네.
그냥 이름과 사인이니까 혹시 이 근처에 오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그 홍콩 그 반송중 홍콩 민주화 시위 찬성하는 서명 정도를 좀 해주시면 이 그 시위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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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근데 네. 제가 그리고 오늘 사실 이 얘기도 좀 할게요.
네.
오늘 새벽에도 뭐 홍콩에서 집회를 하는데 누가 뭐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불렀다. 그래서 뭐 아이 역시 뭐 우리 응원하지 말아야 돼. 내가 볼 때는 그거는 그런 음악을 틀고 노래 부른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네.
그게 지금 이 대한민국의 좌파 진영은 이 홍콩 민주화 운동 관심도 없습니다.
네.
외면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노래 튼 사람, 노래 부른 사람 잘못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랑은 무시하시고 이 홍콩의 자유민주화 운동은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네.
그 임을 위한 행진곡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네.
네. 그 얘기는 뭐 저희가 드려야 될 것 같고, 네.
네. 네.
어떻게 뭐 오늘 뭐 방송, 네, 마무리해 주시죠.
네. 네. 저희가 사실은 지금 이 홍콩 민주화 시위에 대해서 어느 언론, 어느 유튜브 채널보다 가장 먼저 이 시위를 보도하기 시작했고요.
네. 네네.
그리고 가장 깊이 있게 이 내용이나 뭐 진행 상황이나 계속 월드뉴스를 통해서 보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뭐 월요일에도 또 월드뉴스 시간을 통해 가지고 내일 지금 200만 정도의 참여를 예상하고 있는 홍콩 시위에 대해서 자세히 보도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이 홍콩 민주화 시위가 사실 이 홍콩이 민주화되는, 네, 이 홍콩의 민주주의를 네, 지킬 수 있는 정말 가장 중요한 어떤 모멘텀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이게 진정한 민주화입니다. 네.
또 저희는 그 처음부터 보도해드렸듯이 이 홍콩 민주화를 끝까지 지켜보면서 저희가 꾸준히 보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